광주은행이 제7기 정기 주주총회를 열고 현 송종욱 은행장을 재선임했습니다. 지난 2017년 9월 자행 출신 최초로 제13대 광주은행장에 선임된 송종욱 은행장은 지난 2019년 3월 한 차례 임기를 연장한 데 이어서 이번 정기주총에서 공식 재선임됐습니다. 송 행장은 주주총회에서 포용금융과 생산적 금융에 주력하고 수익성과 비용 효율화를 통한 책임 경영, 그리고 선제적인 자산 건전성 등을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내일부터 광주 공공배달앱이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시범 운영되는 광주 공공배달앱은 가맹점의 가입비와 광고료가 무료고 중개수수료 역시 민간 배달앱보다 최대 6배가 적은 2%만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 소비자는 광주 상생카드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오는 7월 정식 출시 전까지 운영에 관한 문제를 보완하고 전통시장 장보기 배달 서비스도 추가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가 귀농 귀촌을 계획하는 전국 도시민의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한 농촌에서 살아보기 사업을 본격 운영합니다. 보성군 다양 울림촌 체험마을 등 전남 지역 농촌마을에서 시작된 이번 사업에는 지금까지 전국 도시지역의 63가구 285명이 참여를 신청했습니다. 참가자에게는 개인당 최장 6개월까지 월 30만 원의 연수비가 지원되고 영농 프로그램, 맞춤형 일자리 등 농촌 자립 기회도 제공됩니다.